성능을 더욱 끌어올려 방대한 양의 작업도 거뜬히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좀, 공- 좀 선생님 공수 중에서 제가 조금
야, 이 소리 들으면서 들어봐. 그 성모 마리아께서 말씀하시게 하는, 어? 그 어렸을 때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그렇게 빌고 있는 분이 여자가 할머니가 있어.
아까 빌어준다 그랬잖아. 아니 여기 자기 조상만 채운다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잖아.
어. 그 성모 마리아 열심히 믿어봐.
조상들도 좀 천도 좀 해주지. 어?
음, 교회, 성서, 하나님 말씀.
생각이 어쨌든 그것까지 유치했어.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진 않, 않았겠지 뭐. <laughs> 어.
음.
그러면요.
응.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일 년 차잖아요.
할머니가 잘 빌어주고 있나 보다.
앞으로 임기를 다 채울 수 있을까요?
음. 아직까지는 어렵게 살고 있는지 열심히 어, 쫓아다니면서 어, 하고 있나 봐.
임기를 채울 수 있을까요? 나갈 때까지. 어? 올해부터 시작이시고, 어.
와. 음.
자, 그리고 소사.
쌈! 야,
잘못하면 내년이 시작입니다. 내년에 내려앉으.
쌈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야.
피부관리 열심히
그래서 부정선거 타도하자.
콜라겐도 챙겨 먹는 중.
이렇게 생각하면서 뭐, 어, 대통령 되면은 뭐 또 다른 선서를 하고 있는지 몰라도 끊어.
다이어트 열심히. 산으로 시작하는
그런 부정직한 인연과 다 끊어. 응? 그럼으로써 마지막 한 수를 두는 거야.
더 가볍게
똑같이 내란이 안 돼야 되면 어떻게 하느냐. 다 같이 부정선거를 타도하자.
더
그러면 한 수 한 수를 잘 둬야 돼. 음, 일단 에이에 관련해서 지원 법률부터 없애버리고 어, 탈퇴를 하는 거야. 에이에서 대한민국을 탈퇴시켜버려. 그러면 조금은 가볍게 일 시작을 하는 거라고.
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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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범죄인이니까 너무 엮이지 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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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좀 이상해 보이지? <laughs> 그래도 한번 느껴보라고 한번 만들어봤어. 아, 눈에 못 꼈나? 어, 머리는 못 끼고. 야, 머리통하고 뭐, 머리통이 안 다친 데가 없어. 이놈의 새끼는. 이거 다친 데가 이렇게 많아. 음. 아이, 다친 데가 이렇게 많아. 조심해야 돼.
동명 이야기 시즌 파이브 준비됐어?
야, 모두가 노력해줘 고맙다. 야, 그리고 김여사, 그거 잘 봐. <laughs> 어, 김건희 못지않게 그래도 잘 보는 편이야. 음, 수고들 많이 하세요. 이거 내가 좀 꾸며온 거야. <laughs> 어, 작년에 좀 했다고. <laughs> 그래도 잘 듣고, 어? 어, 타도하자. 아, 잘하고 있어. 그러면 되는 거야. 음, 조금만 노력하네. 그것이 어떤 거라고. 음, 그러니까 윤석열하고는 위치가 좀 다를 거야. 잘해야지. 응? 그 모든 압박을 한순간에 그냥 날려버릴 수가 있어. 좋아, 좋아.
시작이 다르면 끝도 달라.
김민석, 잘 해봐. <laughs> 잘 알면서 같이 잘 놀아봐 한번. 응? 부정선거 타도하자. 응? 아, 좋아. 그래, 모든 선생님들이 고마워할 거야. 야, 그래도 이 녀석이, 응, 그래도 한 건 했네. 그러면서 모두가 좋아할 것 같아. <laughs> 바이바이.
좋아하는 것은요?
한번 놀아봤어, 이렇게 <laughs> 장난삼아.
부동산 중개 다방 하나로 끝.
<laughs>
누구 왔어요? 광고를 해라 그냥. 올 겨울 당신.